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샬롬 샬롬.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 이렇게 친구들이랑 또 가족이랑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자, 그럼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고 힘차게 찬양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콩콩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콩.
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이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시간이에요. 우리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우리를 오늘 예배에 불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주시고 예배를 받아주세요. 어, 우리를 사랑해주신 거 참 감사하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 지켜주신 거 참 감사하고 이번 주도 은혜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의 말씀 읽는 시간이에요. 그럼 다 같이 함께 읽어보아요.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 환자에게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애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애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제 선생님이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And Jesus, seeing their faith, said to the paralytic, Son, your sins are forgiven. Mark two five. Amen. 오늘의 말씀 제목, 서로 도와주는 제자.
친구들 샬롬! 여러분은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좋아하는 친구가 있나요? 있다고요. 친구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고 또 함께 놀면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좋아하는 친구가 아파서 함께 놀 수 없다면 어떨까요? 맞아요. 너무 슬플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좋아하는 친구가 아파서 슬퍼하는 친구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자, 그럼 들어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laughs> 같이 함께 해보자. 친구들이랑 즐거운 일을 함께해요. 친구들아, 이것 좀 먹어봐. 친구들이랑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어요. 친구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게. 친구들이랑 힘든 일을 겪으면 위로해요. 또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고 안아주는 친구들이 가버나움 마을에 살았어요. 그런데 친구 중 한 명이 많이 아팠어요. 중풍병에 걸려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어허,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 친구야, 어서 일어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픈 친구에게 약과 음식을 챙겨주고 따뜻한 이불도 가져다 주었어요. 친구가 하루빨리 낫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대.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중풍병자의 친구들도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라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야. 어서 예수님 계신 곳으로 가자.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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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친구 좀 봐주세요. 이 친구 좀 고쳐주세요. 친구들이 큰 소리로 외쳤지만 예수님에게 들리지 않았어요. 큰일 났어. 예수님이 너무 멀리 계셔. 우리들의 말이 들리지 않아. 하지만 이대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꼭 낫게 해주고 싶었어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만 만나면 아픈 친구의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아하! 그때 친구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어 구멍을 냈어요. 지붕에 있던 나무 조각들과 먼지들이 후두둑 후두둑 집 안으로 떨어졌어요. 어머, 이게 뭐야? 집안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구멍난 천장을 쳐다보았어요. 그때 친구들이 아픈 친구에게 줄에 달아서 바닥으로 내렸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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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기 봐! 지붕에서 사람이 내려온다! 사람들은 아픈 친구가 바닥에 내려올 때까지 수군거렸어요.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지붕을 뜯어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에 죄를 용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란다. 예수님은 다시 아픈 친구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라. 너의 이불을 들고 집으로 가라. 어? 그러자 아픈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은 정말 기뻤어요. 와, 친구의 중풍병이 드디어 나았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은 서로 안고 방방 뛰며 기뻐했어요. 중풍병이 나은 친구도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병이 나은 친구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누워있던 이불을 들고 걸어 나갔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놀라워! 예수님이 중풍병을 고치셨어! 이런 일은 처음 봐요. 정말 너무너무 신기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사랑하는 친구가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에 걸리자 친구들이 어떻게 했나요? 맞아요. 예수님이라면 그 병을 고쳐주실 거라고 믿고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예수님께 데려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사람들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지붕을 뜯어서 친구의 침대를 예수님 앞에 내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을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친구들도 주변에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는 어떻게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다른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랑 장난감이나 맛있는 것을 나눠 먹을 수 있어요. 그러고 보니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오늘은 사랑하는 친구가 아프자 친구들이 힘을 합쳐 도와주는 멋진 친구들을 만났어요.
하나님 아빠, 오늘은 사랑하는 친구가 아프자 친구들이 힘을 합쳐 도와주는 멋진 친구들을 만났어요.
저도 친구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기쁨으로 도와주는 좋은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저도 친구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기쁨으로 도와주는 좋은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지금은 암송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암송해 보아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 영어로 암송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Do you not know that you are a temple of God and that the Spirit of God dwells in you? First Corinthians three sixteen. Amen.
친구들, 공과 시간이에요. 시월 사 주차 공과 친구 카드 만들기 엄마 아빠와 함께 만들어 보아요.
친구들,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그 말씀 잘 기억해서 오늘 함께 나눈 질문은 친구들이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예수님께 데리고 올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라는 질문으로 이 시간 가족과 함께 나누어 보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 주어요.